함께하는 거야. 어둠과
야, 이게 킬각이 나온다고? 이거 인정합니다. 진짜 너무 뻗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무조건 또 바로 써야 되거든? 근데 이건 그냥 아펠리오스 할게요.
Aphelios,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네 신념이야.
양보를 받았으니까 이번 판은 진짜 어떻게든 이악 물고 열심히 해가지고 게임 이겨보겠습니다. 야, 이게 킬각이 나온다고? 집중해가지고 안 던지고 최대한 처음 시작할 때부터 no death 한다는 마인드로 그 마인드로 한번 게임 해볼게요. 야, 이게 킬각이 나온다고? 아, 게임에서 싸기 전에 미리 싸고 와야겠다. 오케이. 듀오네 심지어.
질서는 빛을 위해 싸우고
뭐야, 나 처음 봤어.
혼돈을 위해 싸우지.
진짜 저렇게 드는 친구네.
달 속에서 우리는 빛과 혼돈을 모두 찾았어.
스펠을.
살아남는 방법을 말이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친구 둘 듀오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우리의 신념이 시험에 들겠군. 두렵다고 황혼이 속박당하는
그럼 잡았어야지. 아, 씨발 내가 먹었다.
방으로부터 찢겨나간 영혼을 위해 기도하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이 요새는 정말 고요해. 너와 함께라면 좋을 텐데. 꽤 시끌벅적하겠지?
아이고, 씨, 부담되는데. 갈게요. 근데 일단 쭉 빼야 돼. 그냥 일자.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인데?
Double kill.
저 어둠 속 고통을
아, 이게 나미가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아니 나미가
두려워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
이쪽으로 돌아서 정복자 어떻게든 그거 하려고 그 생각이었는데, 잘못된 판단이었나봐 결국은. 까비. 아, 좀 못했다. 반응 좀 빠를 수 있었는데. 뭐 저딴 쇼부를 보네요.
네가 갈 수 있는 길을 걸어줘.
레벨도 저희 쓰레쉬가 앞서서 뭐 안 될 텐데. 와, 베인 근데 존나 공격적으로 한다. 킨드 오는 거 알아.
내 빛이 밝아질수록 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
알아. 이름만 찍으려고 하는데, 와, 존나 그냥 빠꾸 없이 하네. 5인데 이거 이름 찍어야 돼요 빨리. 아, 야, 이거 텔, 라이즈 텔 안 되나? 아, 이거 좆됐는데?
우린 둘 다 달의 숭고한 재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있긴 있는데 탈 상황이 안 됐나봐.
피가 날 때까지 스스로를 혹독하게 단련하지. 더 이상 생각하기 힘들지.
아, 이거 스노우볼 굴러간다. 근데 괜찮아. 솔직히 이길 자신 있어요.
어둠은 이단이 아니야. 모두와 함께하니까.
거짓말 안 하고 이길 자신 있습니다. 아, 킨드한테 더블 킬 준 게 좀 미안하긴 하네. 적 bottom이 듀오여가지고 아마 합이 잘 맞을 거야. 아, 나 위치 안 좋다.
그림자와 빛에서 태어난 우리가 순탄치 않은 길을 걸어가네.
못 가요. 일로 가야 돼요. Bottom 갈게요, 이거. 아, 웨이브가 35억 개 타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Nice.
함께할 거야.
어둠이
야, 이게 킬각이 나온다고?
운영체제
와, 조졌다 이거. 그냥 이거 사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뒤돌아보지 마, 아펠리오스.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이게 진짜 어이 빠꾸 털리지?
달을 보는 것 같아, 아펠리오스. 정말 아름다워. 두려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답 없다. 솔로 카정 저렇게 당해버리면은 나 경험치도 못 먹어요. 아, 말이 되냐고 이게.
발걸음을 조심한다면 내 목소리를 따라와.
아, 역시 베인 카운터를 했었어야 했어. 그냥 애쉬 할걸. 야, 말 그렇게 하지 마라.
난 네 쌍둥이 동생이야. 다 지킬.
CS 한 개도 못 먹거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진짜 말 되냐 이게?
어둠이 내리면 비로소 달이 떠오르는 법.
그나마 나이스긴 한데
전부 다. 솔라리는
나 못 가요. 그거 안 돼요. 르블랑 때 나 또 죽어. 갈 수가 없었어. 그 킨드 들고 다이브 또 오는 거 아니야?
침묵의 가면 아래 숨겨진 진정한 얼굴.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다 알고 있어.
용 먹혔고 피갈키가네. 뭐 하자고?
잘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빛이 우리의 길을 밝히고 어둠이 우리를 인도할 거야.
아, 잘 잡았다. 야, 베인 템 씨발 무슨.
학살 중입니다.
새벽은 밤의 침묵을 기억하리.
제발 놔줘, 놔줘, 놔줘. 아, 안 죽었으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아, 미안, 미안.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그냥 놔줘, 놔줘, 씨. 아, 너무 말려다 보니까. 한 칸만 먹고 갑시다. 아, 근데 BF가 안 나오는데 이러면?
널 위태롭게 하는 건 난데 어떻게 널 돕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10원 기다리자.
달은 어둠 속에서 가장 빛나는 법.
아니, 이거를 탓을 하고 있다고?
죽음에서 생명이 피어나는 법.
존나 서운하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아니, 야, 근데 솔직히 bottom,
보석과 영혼을 너에게로.
아, 왜 bottom 욕을 그렇게 해? 아, 일단, 야, 그리고 솔직히 뭐 누구 차이를 떠나서 이건 굳이 싸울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하나하나가 경건한 의식.
싸우지 맙시다. 나이스.
이거 갔다 올게요 이거.
적을 처치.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경이로운 세상.
그럼 가자. 이번에 heal on이에요. 쟤네 저렇게 빠꾸 없이 게임해가지고 이기나 보자. 오우 쉣. 아, 이거 안되겠다. 이거 뭔가 지금 내 머릿속에서 하는 느낌으로 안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이를 뒤로만 긁어줘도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딱히 아, 아니다. 그거 밀어줬으니까 미드 뛰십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밀어줘. 이거 한 번 더 밀어줘. 한 번 더 밀어줘.
단지 우리의 슬픔이 기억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들어가요.
내 목소리를 따라 이 밤을 걸어가리.
또 존나 빨리 뛰어야 돼 다시. 아, 게임 힘들다. 그나마 5kill 쳐먹어가지고 내가 그나마 다행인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거 입국 닫고 할게 그냥. 씨, 진짜 살벌하네 진짜. 향로 나왔구나.
적을
어우 쉣.
더블 킬.
아, 미치겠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센 거야 도대체? 뭐가 이렇게 센 거야? 저 새끼 정말 나한테만 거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 CS 2배 차이.
신념을 잃지 마.
아, 이 판 지면 근데 내 손으로 진 판이라 억울하진 않다. 향로도 존나 빨리 떴네. 와, 진짜 난 이거 좀 처음 봤어. 나 이거 그냥 다음부터 그냥 이 조합 보면 애쉬 할게요. 고동미 씨.
고통이 없다면 신념도 없어.
미쳤네 저 베인 진짜.
결국 우리는 서로 필요 없어지는 거야.
와, 이게 그랩을 맞추고 시작해도 이길 수 있을지를 모르겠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랜턴. Nice. Nice.
달빛이 흩날리는 문제. 이 길뿐이야. 달도 그렇게 말했어.
아, 좀 잘한다. 나 이거 처음 봐가지고 잘하는 건 알겠는데 진짜 빠꾸. 아니 이거 조금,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조금 빠꾸하는 법을 살짝만 하면은 진짜 너무 진짜 약간 자신감 그냥 진짜 이빠이거든?
꼭 붙어. 어느 쪽이 나인지 모르겠어.
저것만 살짝 그거 수정하면 진짜 약간 다 당할 것 같은데? 그냥 너무 잘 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bottom은 줘야 돼요. 주는 게 맞죠? 우리도 한 턴 썼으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와드야. 어차피 풋을 밀린 상태라
넌 나와 함께해.
나미가 일부러 뒤에 있네. 그리고 저 향로 주면서 몰락 빨면서 같이 이제 그거 하는 거네. 와드요. 오 씨, 뒤지는 줄 알았네. 씨.
밤으로부터 찢겨나가 영혼을 위해 기도하리.
게임을 왜 이렇게 살벌하게? 블라디 나한테 킬 안 줘도 되는데.
최초의 빛이 도래하기 전에 서로를 찾아야만 해.
아, 이제 팀 신호를 봐야 되니까 살짝 이거 뮤트를 풀어놓고. 제가 지금 잘해서 푼 게 아니라 지금 약간 어느 정도 멘탈 잡았어야 됐어. 내가 여기 하기까지. 그래서 뮤트를 해놓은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팀의 그거를 봅시다. 신호 보면서 같이 합시다. 맞춰서. 야, 근데 진짜 존나 세. 치감에 있고 없고 차인가? 무조건 있어야 되나? 내가 진짜 bottom을 못 가겠어.
근데 블라디가 이렇게 잘 크기도 쉽지 않거든. 와, 나이스다. 진짜 잘 살았다. 한 턴 썼죠?
우린 달을 못 만져도 달은 우릴 만질 수 있지.
아우.
손가락 사이로 흐르는 달빛. 그거면 충분해.
그거 받아 먹어라. 근데 그거 받아 먹는 거 조심해야 된다, 진짜로. 부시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존나 세네? 조심하란 말 죄송해요.
눈을 감는 한이
무슨 2대1을 하고 있어. 야, 우리 2대2도 그냥 개떡 빨리는데 팀 빼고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난입 좋다. 또 풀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밤속에 숨겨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kiting으로 잡아야지. 이거 안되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거 없으면 또 죽었네.
아펠리오스여, 달의 찬양을 받아라.
르블랑 어딨죠?
운명의 흐름은 목이야.
아, 그냥 용치자. 타운 언제든지 밀 수 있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우리의 미래는 내가 만든 거기에 약속해.
그리고 여기다 이거 하나 해주고.
우주의 화염이 밤을
아, 집 갔다 와야 루난이 나오는데? 아, 난 진짜 죽으면 안 된다. 이거 500원이야.
넌 나를 찾는구나.
진짜 잘해야 돼요. 저 집중해가지고. 어? 렌탈게, 렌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당했어?
달의 가호가 너와 함께하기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누가 미드 라인 먹어라. 아, 근데 베인 데려갔네? 제압, 누구한테 죽었냐?
난 적막에 속삭이는 메아리일 뿐.
루나 사올게. 베인 노플 같이 돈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 아, 나, 바로 생각 안 했어. 아, 좆됐다.
뺨에 흐르는 눈물도 느끼지 못하는 가여운 우리 아빠.
아, bottom 갔으면 안 됐는데. 그냥 왜 버리고라도, 씨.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저 이제 bottom 아예 못 가요. 누가 bottom 드세요, 누가. 그부가 진짜 잘해서 다행이다. 아까 그부가 우리 욕하긴 했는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원하는 걸, 필요한 걸 해야만 하는 거야.
사실?
모르는 자들을 다소 너무해.
야, 킨드 여기 있다, 킨드 여기 있다. 나이스다.
난 혼자가 아니야. 우리의 약속은 건재해.
이건 질 수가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져요. 얘네 둘이 그 적bottom 듀오가 딱 진짜 둘밖에 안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고, 오케이.
궤도를 지켜야 해.
빼자, 빼자, 빼자. 야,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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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라이스 궁 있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전장의 지배자.
아, 편안하네. 아씨, CS 하나 남았네. 아, 제발, 야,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가는 중이긴 한데. 뭐야, 내가 없어도 이기잖아. 아닌가?
적 더블
고통이 느껴지지 않게.
더블 킬.
나이스.
마무리.
후. 진짜 잘한다, 우리 팀.
죽음에서 생명이 피어나는 법.
아, 버스 탔다, 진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아니, 나 근데 저런 애들 처음 만나봐. 아, 레드 먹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어두운 온기가 모두 함께하니까.
핸든 사올게요. 이제 저도 베인 원콤 가능. 아, 쓰지 말자.
이 손끝에서 시작되는 죽음의 가치. 그리고 신선하게
괜히 그런 거 썼다가, 아, 이제 그부가 진짜 잘했어요. 그러니까 상치가 너무 잘해줬어. 굳이 글로 갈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얘네 둘 봐!
이 길뿐이야.
저딴 식으로 게임을 한다고요, 선생님들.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이겼다.
난 늘 너와 함께. 이 하늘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아, 진짜 버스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이거 인정합니다. 진짜 너무 버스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친구 잠깐 중간에 죽었을 때 전적을 봤거든요? 아, 그냥 진짜 베인 원챔이야. 아, 말도 안 되게 해. 나 이런 애들 처음 봤어. 이거 진짜 내가 아니라 다른 웬만한 원딜들이었으면은 멘탈 못 버텼습니다. 진짜로. 아, 19면 오바다. 그분님 죄송해요. 처음 아무튼 아 됐다 됐다. 아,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다. 이겼으니까 이렇게 훈훈하게 끝나는 거지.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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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